칠백삼십삼 번 문제는 부분집합의 개수인데 여기 보면 원소의 개수가, 이 얘기는 원소의 개수가 두 개 이상이다 이런 얘기야. 그러면서 육의 배수가 될 수 있는 애, 어, 어떤 거? 모든 원소의 곱이 육의 배수가 되어야 된다. 그럼 첫 번째, 그냥 육만 들어가도 되는 거잖아. 육. 그래서 부분집합의 개수는 이의 오 제곱인데 이의 오 제곱에서 어떻게 해야 돼? 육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의 개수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식이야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원소가 두 개 이상이라 그랬는데 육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 중에 그냥 육 하나만 딸랑 있는 부분집합이 있단 말이야. 얘는 지금 여기에 해당 사항이 없어. 그렇기 때문에 육만 하나 포함되는 애, 얘는 제외시켜야 돼. 그래서 열다섯 개. 자, 그 다음은 누구냐 하면 두 번째는 누구, 어, 삼하고 사로, 삼하고 사 곱하면 얼마야? 십이. 육의 배수가 맞잖아. 그래서 여기는 이의 오 제곱에서 삼과 사를 반드시 포함하는 집합. 이렇게. 그럼 얘는 뭐야? 삼하고 사를 반드시 포함하기 때문에 원소가 무조건 두 개 이상이야. 맞지? 그래서 여기 뭐 빼기 일 이런 거 안 해줘도 된단 말이야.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여기 육이 포함되는 애가 여기도 이 번에도 육을 포함할 수가 있기 때문에 겹치는 애가 나와. 그래서 여기서는 삼과 사를 포함하고 육은 포함하지 않는 부분 집합을 해서 이렇게 지수에다 일을 빼줘. 이런 방법이 또 있어. 어떤 방법이라고? 삼과 사는 반드시 포함하고 육은 포함하지 않는 거. 그러면 일 번하고 겹치지 않아. 일 번은 뭐야? 육을 반드시 포함하는 거고, 이 번은 삼과 사는 포함하는데 육은 포함하지 않는 거. 그러면 겹치지 않는다고. 그럼 이건 뭐야? 이의 제곱이 되니까 사. 그래서 십오 더하기 사에서 십구. 이렇게 푸는 방법도 있지. 아까처럼 푸는 방법도 있고.